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3일째 되는 날 아침이에요. <laughs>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막달라 마리아가 울고 있었어요. 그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나는 다시 살아났단다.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 주어라.
슬픔으로 가득 찼던 막달라 마리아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정말 기뻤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사람들에게 달려가 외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기뻐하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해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날씨가 정말 따뜻해요. 봄이 찾아왔네요. 기쁜 봄, 우리 친구들 예쁜 꽃들, 나무들 보면서 더욱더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오늘은요, 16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라는 공과를 가지고 나눠볼 거예요. 여러분, 이번 주일은요, 바로 부활주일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부활절이 뭔지 말씀을 통해 배웠죠. 우리 공과를 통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하루, 2일, 3일. 예수님이 죽으신 3일째 되는 날 막달라 마리아가 일찍 일어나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예수님의 무덤이 텅 비어 있었어요. 무덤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 막달라 마리아의 눈에 눈물이 가득했어요. 그때 무덤 앞에서 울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기뻐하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우리도 기뻐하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 질문 한번 해볼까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했나요? 무덤 안이 텅 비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렇게 기뻐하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소식을 전했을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공과책 맨 뒤에 보면 스티커가 있어요. 여기서 16과 예수님 스티커를 떼어서 여기다 붙여주세요.
우리 뒤로 한번 넘겨봐서 말씀 활동해볼까요? 뒤로 넘겨볼게요. 말씀 콩콩 예술 놀이터 우리 함께 해보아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20장 18절 말씀. 친구들 안녕? 나는 아침 해야. 캄캄한 밤이 지나고 해가 뜨면 어둡던 하늘이 점점 환해져. 해가 돋는 아침이면 밤에 보이지 않던 것들도 보이게 되고 새로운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어. 오늘 그림에도 해가 나와. 그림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 궁금해, 궁금해. 우리 그림 속 이야기 들어볼까? 무슨 색깔이 보이니? 어떤 느낌이야? 아침 해 같아 보이는 것을 찾아 손으로 가리켜 볼까? 이 그림은 모네가 그린 인상 해돋이라는 그림이야. 캄캄한 밤이 지나고 해가 바다 위에 떠오르고 있어. 어둠이 물러가고 하늘이 빛으로 환해지고 있어. 해가 뜨는 그림을 보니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날 아침이 생각나. 막달라 마리아는 해가 뜰 무렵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다가 다시 사신 예수님을 만났어. 그러자 캄캄했던 막달라 마리아의 마음이 환해졌어. 슬픈 마음이 기쁨으로 밝아졌어. 이제 잠시 화면을 멈추고 부모님과 함께 속닥속닥 그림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이야기를 나눈 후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 주세요. 오늘은 기쁨의 빗놀이를 할 거예요. 컵홀더, OHP 필름 또는 손코팅지, 사인펜과 가위, 그리고 셀로판 테이프가 필요해요. 먼저 컵홀더에 더 큰 동그라미 부분을 OHP 필름 위에 올려두고 사인펜으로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사인펜으로 하트 모양을 그린 후 하트 안을 사인펜으로 꼼꼼하게 색칠해보세요.
동그랗게 가위로 오려서 컵홀더에 붙여보세요. 부모님께서는 핸드폰 랜턴을 켜주시고 컵홀더의 작은 동그라미 부분에 대보세요. 이 활동은 깜깜한 밤에 하면 좋아요. 이제 불을 끄면 준비 끝!
오늘은 빗놀이를 같이 해볼까요? 음악을 들으며 자유롭게 빛을 표현해봐요.
이 음악은 그리그의 아침의 기분이에요. 음악을 들으니 온 세상에 빛이 퍼져가는 게 느껴져요. 예수님의 부활의 빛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의 빛이 온 세상을 아름답게 비춰요. 우리도 음악을 들으며 빗놀이를 해요.
이번에는 부활의 빛을 서로에게 비춰줄까요? 예수님의 부활의 빛을 나에게도 너에게도 우리 모두에게 서로 비춰줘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이 기쁨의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해요. 너에게도 나에게도 모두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요. 온 세상에 부활의 기쁜 빛을 비춰요. 부활의 아름다운 빛을 온 세상에 비춰요. 모두 함께 온 세상에 부활의 기쁜 빛을 비춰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의 부활의 빛을 온 세상에 전해요. 우리 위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기뻐하며 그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해요. 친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에는 16과 공과 만들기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16과 공과 만들기, 풀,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조그마한 끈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부활절은 뭐가 필요해요? 맞아요, 달걀. 우리 달걀도 함께 준비해 주세요. 우리 함께 만들어 볼게요. 먼저 16과 공과 만들기를 뜯어주세요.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16과 공과 만들기를 잘 한번 뜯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는요, 가운데 하트도 뜯어질 거예요. 이 하트도 뜯어주세요. 가운데 있는 하트를 뜯어서 버리는 거 아니에요. 잘 보관해 주세요. 이제 같이 만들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점선을 따라 모든 것을 접어줄 건데요. 먼저 반으로 접고 또 여기 하트 끝에서 반으로 접고, 네, 그 다음에는요, 이걸 살짝 뜯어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또 살짝 뜯어서 안쪽으로. 이번에는 풀칠을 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 보라색 풀칠이라고 있는 부분과 여기 하트 중간에 풀칠이라는 부분을 만나게 해줄 거예요. 풀을 가지고 풀칠이라고 써있는 부분에 풀을 붙여서 이렇게 만나게 해줘서 붙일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요. 네 군데 모두 똑같이 붙여줄게요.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해서 풀칠이라고 있는 부분에 또 붙여줄게요. 자, 꼭꼭 붙여주세요. 떨어지지 않게 풀칠 안쪽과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도 잘 떨어져요. 테이프가 필요해요. 우리 테이프로 한 번 더 고정해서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안쪽에 한 번 더 고정해서 서로 떨어지지 않게 붙여주세요. 반대쪽도 떨어지지 않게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안쪽에 테이프를 붙였으면 옆에도 같이 한 번 더 붙여줄게요. 찢어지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한 번 더 이음새 테이프로 고정을 해주세요. 이음새를 테이프로 한 번 더 고정을 해줄게요. 이음새를 테이프 있는 부분에서 한 번 더 고정해 줄게요.
자, 이렇게 다 되었다면요. 우리 친구들 삶은 달걀, 집에서 준비한 달걀, 날달걀 안 돼요. 삶은 달걀을 안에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는요. 우리 친구들 하트 뜯어놓은 것에다가 리본끈을 붙여줄 거예요. 테이프로 그냥 한 번씩만 아무 앞뒤 상관없이 한번 고정해서 붙여주세요. 테이프로 짧은 리본끈에다가 하트를 양 끝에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되었다면 우리 하트 사이를 통과하여서 리본을 이렇게 묶어줄 거예요. 짠! 입구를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리본을 예쁘게. 짠! 우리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소식을 부활을 전하는 달걀 바구니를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막달라 마리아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했잖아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달걀 바구니를 만들어서 우리 옆집에, 그리고 내 친구한테, 또는 우리 아파트 경비 아저씨, 동네 할머니, 누구든지 한 분에게 이렇게 부활절 달걀을 전해보아요. 우리 친구들 두 번째 장도 똑같이 이렇게 두 개 만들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멋있게 달걀 바구니 만들어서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신 소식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전도사님 기도로 공과 마치겠습니다. 같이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아버지의 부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저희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 막달라 마리아처럼 우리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늘 감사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잊지 않는 모든 유치부 되기 원합니다. 한 주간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또 하나님 다시 만날 수 있게 우리 친구들을 한 주간 지켜주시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